지금 발해 강역은 잘못되어 있다. 우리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뭔가 한쪽으로 치우쳐져 있잖아요. 왜 이런 그 지도가 나왔을까라고 하는 의문이 많이 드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그냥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근데 이 그 이것은 약간 잘못된 그 지도라고 하는 것을 그리고 환단고기를 통해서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보면은 태백일사 대진국 본기에 보면 신당서를 인용을 해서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걸사비우와 고구려 유민과 함께 동쪽으로 달아나 요수를 건너 태백산 동북을 확보하고 오르아를 의지하였다. 중상이 죽자 아들 조영이 남은 무리를 이끌고 도망하다가 곧 비우, 걸사비우의 무리를 합하고 땅이 거칠고 멀리 떨어진 것을 믿고 건국하여 스스로 진국왕이라고 하였다. 여기서 보면 이게 신당서를 인용을 했기 때문에 땅이 거칠고 멀리 떨어진 것, 당나라에서 멀리 떨어진 것을 믿고 건국했다라고 하는 것이 신당서, 당나라의 기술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기술을 한 겁니다. 그래서 건국하여 스스로 진국왕이라 하였다. 부여. 그렇지만 어디냐면은 이 그 대진국의 어떤 강역을 갖다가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 부여, 옥저, 변한, 해북의 여러 나라를 모두 얻었다. 이거를 합하면은 뭐가 나오냐면 대진국의 강역이 나온다는 거예요. 부여라고 하면은 그런 이제 어 뭐 만주 중앙이 되겠죠. 그리고 옥저는 약간 동쪽이 되겠고, 변한은 우리가 알고 있기로 바로 서쪽입니다. 그리고 해북, 뭐 해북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발해 북쪽이 되겠죠. 그리고 여러 나라를 모두 얻었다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광주 한콘에서 다 나왔던 얘기인데, 부여, 옥저, 변한, 해북의 여러 나라를 얻었다라고 하는데 이 변한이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대진국 강역에 변한이 나온다고? 이거를 지금 강단 주류사학에서는 인식을 못하죠. 이 변한을 어디로 인식을 하냐면은 여기로 인식을 하는 겁니다. 변한. 변한이 어디 있습니까? 마한진한 변한, 남사만이잖아요. 그것만을 인식을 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발해 그 대진국의 영역은 저 위쪽인데, 위쪽에 있는데 변한만 떨어져 있는 거예요. 이게 합해가지고 뭐냐면은 발해다, 대진국이다, 이 얘기를 갖다가 당나라 신당서에서 이렇게 그려놨다는 거예요. 굉장히 황당하죠. 변한이 만약 강단사학에서 말하는 한반도 남쪽 삼한 중에 변한이라면 대진국의 강역은 이와 같이 표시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뭐냐면은 아, 변한이라는 거고 하는 것이 마한진한 변한이라고 하는 것이 북사만이 있었구나, 대륙사만이 있었구나라고 하는 것을 이것을 통해서도 이제 증거를 할 수가 있습니다. 환단고기가 증거가 되는 거죠. 최근에 주보돈 경북대 사학과 교수가 학술대회에서 며칠 전입니다. 오월 삼일에 학술대회에서 어, 학술대회가 아니라 자기 강의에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일통삼한이라는 건 뭐냐? 통일신라, 신라가 통일을 하면서 정치적으로 일통삼한이라는 표, 표현을 했다. 삼한이라고 하는 거는 백제와 가야의 통합은 일통삼한이라고 표현을 할 수 있다. 이건 뭐냐면 바로 이거죠. 아래쪽에 보시면은 마한진한 변한이 백제, 신라, 가야가 됐다는 거예요. 이게 삼한이라는 겁니다. 지금 사학계의 인식 자체가 이렇다는 거예요. 백제나 가야와의 통합은 일통삼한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데 그러나 고구려는 사실상 원래 계통이 다르다. 예맥의 계통이었고 따라서 삼한의 범위에 들어가지 않는다라고 하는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왜 거기다 고구려를 집어넣어가지고 일통삼한을 했다라고 신라가 얘기하느냐라고 하는 것을 비판하고 뭐냐면 신라가 왜곡시켰다라는 쪽으로 과장되게 했다. 정치적인 어떤 그런 말로서 삼한일통이라는 말을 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저 이걸 보고 깜짝 놀라진 않았는데 원래 그러려니 했습니다. 근데 정말 이 사람이 뭐냐면 노태돈과 쌍벽을 이루는, 뭐 지금 잘, 사람들은 잘 모르잖아요. 근데 주보돈이라고 하는데 이런 의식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전혀 알지 못하는. 그래서 고구려 백제 신라가 왜 삼한이라고 했는지를 전혀 알지 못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학계의 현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냐면은 이걸 알지 못하는 거죠. 번한이 있었다. 신당서에도 보면은 그 신당서에 써 있다라고 하는 거는 그 번한을 중국에서도 인식을 했다는 거잖아요. 당나라에서도 인식을 했다. 여기 번한, 번한하고 저 부여하고 옥저의 영토와 같은 그 영토를 바로 어, 발해 대진국이 갖고 있었다라고 하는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번한이라는 것을 중원에서도 인식을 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만 지금 우기고 있다, 남쪽의 삼한으로. 그래서 뭐냐면은 이게 기울어진 걸 보면은 이게 좀 이쪽이 더 있어야 돼요. 번한 쪽이. 그리고 좀 더 내려간다면 뭐 이렇게 산둥반도까지도 발해가 있어야 되지 않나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요사지리지에 보면 이때 영역을 철주 검무군이라고 해서 이게 발해의 영역인데 여기 안시성이다. 예, 고구려 때 안시성이다. 근데 안시성이 어디입니까? 안시성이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안시성이 아니라 바로 요서 십성이라고 해서 이 안시성은 환단고기와 중국 문헌에 공통적으로 하북성의 개평 동북 칠십 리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거기서 그거 보면 됩니다. 여기까지가 뭐냐면은 대진국의 영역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한쪽으로 치우쳐져 있는 이 그 대진국의 강역은 무척 잘못된 것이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삼 대 무왕제 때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서암록하 상류에 가서 삼신일체 상제님께 천제를 올리셨다라고 하는 그 구절이 있잖아요. 삼월 십육일이라고 하면은 대영절입니다. 그 예로, 예로부터 이 대영절에 천제를 지냈던 것을 잊지 않고 삼신일체 상제님께 천제를 지냈다라고 하는 건데요. 서암록하까지 갔다. 그건 여기가 다 지금 이 시대에는 뭐냐면 바로 이 영역이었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대진국의 영역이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정도의 어떤 교과서에 나오는 그 영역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환단고기 역주본 상생출판의 그 지도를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지도 부분을 명확하게 이제 서쪽 부분을 그려놨는데요. 전성기 시절의 발해의 국경은, 어, 대진국의 국경은 나나 유역까지 뻗어 있었다고 봐야 할 것입니다.